I'm driving, you're smiling, just really doing nothing. That's the thing I like about you. Mm.
안녕하세요. 달리부부입니다. 어, 저희는 조지아 트빌리시에서 한 달 살기를 하는 중이고요. 여기 도착한 지는 일주일하고 하루가 지났어요. 어, 오늘은 춥지만 조지아 트빌리시에서 매일 열리는 플리마켓이 있는데 거기에 한번 가서 보려고 합니다. 어, 오픈은 열한 시부터 마감은 다섯 시까지라고 하는데 지금 시간이 한 시 반이에요. 늦었지만은 얼른 가서 한번 보고 옵시다.
빨리 가자.
삼십칠 번 왔어.
아, 진짜?
버스를 탑니다. 어머, 예쁘다. 너 너무 예쁘구나.
버스 카드를
됐어.
오케이.
가지?
어디다 댈까?
여기 앉아, 여보. 끄면 안 돼? 사람들이 너무 쳐다봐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가서 뵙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삼십칠 번 타고 도착했어요.
아, 이제 십 분만 더 걸으면 된대. 구글 맵 십 분.
이거.
Let's go.
오, 여보, 여기 봐.
어?
마녀가 나올 것 같아.
봐봐. 오. 집이 한 몇백 년은 된 것 같아.
찍지 마. 무서워.
응?
찍힐 것 같아. 찍지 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해그리드가 누구야?
해그리드 몰라?
해그리드가 누군데?
해그리드!
헬그리드?
해그리드! 해리포터에 나오는 엄청 큰, 어, 뭐라고 해야 되지? 해리를 도와주는, 아니야, 사람이야.
독수리?
거인, 거인.
근데 그게 왜?
아니, 저기에 문이 있는데 해그리드가 나올 것 같다고. 해그리드, 해그리드네 집 같다.
아, 아, 생긴 게. 어머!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
맞은편이 바로 플리마켓이 열리고 있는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하하.
횡단보도다.
치발, 치발, 치발. 칠백 명 정도 된다고 여기 있는 사람이?
글쎄, 가격이 칠백 원이라는 거 아니었을까? 다 왔다. 이게
여기 플리마켓에는 굉장히 많은 물건들이 있어요. 온갖 잡동사니들이 다 있는데 이렇게 사고 싶은 거는 없네요. <laughs> 한번 찾아볼까요? 이거? 그나마 이거?
응?
어! 조지아다!
조지 안 샀어?
안 샀어.
아메리카 샀어, 아메리카?
기억 안 나. 이게 다른 옷에서 뜯은 건가 봐.
어, 그런가 봐. 옆에는 여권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옆에?
결혼증인가?
어머 어머 어머, 다른 사람 신분증을 팔고 있는 거야? 뭐야?
몰라.
무서워. 뭐야? 이거 뭐야?
요거 니거, <laughs> 여보 것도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잘못했다.
이게 뭐야?
여권인 거 같아.
아, 이 아저씨 여기서 이거 팔고 있는 거 알면 얼마나 답답하겠어? 아, 여권 제대로 버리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권이 이런 데서 팔리고 있네요. 플리마켓에서.
우와.
이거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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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신상에 관련된 것 같은데.
우와. 또 신기한 거 발견.
뭐? 이거 그림?
어, 어.
외계인?
응? 음.
이런 거는 여보 스카이캐슬에 나올 법한 그런 장식품인데?
<laughs>
토끼 쌓아놓고 얘들아 티타임이다.
저희는 여기서 스카이캐슬의 장식품을 보고 있습니다.
여보 뭘 모자 하나 사줘?
어, 귀여운데?
이거 어때? 때려 모자.
괜찮은데? 야, 저 방독면도 있어, 여보. 여기 방독면도 있어.
아, 여보 강아지. 아,
봤는데? 여기도 있는데?
빨리 와.
여보, 이것 봐봐.
여보, 우리 이거 사자.
그럴까?
How much?
얼마예요?
How much this?
S four lari.
Four?
S four, S three, S three, S two, two, one,
Three? Four?
four is plastic.
어, 그렇구나.
아, 얼마야, four면은?
비싸구나. 포면은 천칠백 원.
산 거 아니야, 여보?
그래? 나는 한 천 원 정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싼 거야. 싼 거, 새거 아니야?
새 건데? 뜯지 말고.
근데 왜 더럽지? 하나 살까, 여보? 좀 새까만한가?
어.
그치?
아, 쬐끄만 건 상관없는데, 비싸.
어. 아.
삼, 삼 라리 어때? 삼 라리.
Aha.
I want this three 라리.
Oh.
오케이.
원 라리. 오케이. 오케이. 월드. <laughs>
저희는 삼 라리에 이거 구입했어요, 카드. 이 라리에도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 라리에도 구입, 아, 아니야.
날씨도 춥고.
받으러 이리 받으러 바이바이.
응. მადლობა.
자, 일단은 오늘 트럼프 하나 get했습니다.
트럼프라고 해? 트럼프는 대통령 이름이잖아. One card! One card.
트럼프! 어,
아, 야타바로.
알아. 어,
오.
저게 오백 라리라고 합니다. 청동으로 되어 있는 나무로. 와, beautiful. Very beautiful. 와, 생각보다 old한 느낌이다.
오. 잘 고르면 있을 것 같아.
뭘 골라야 돼?
아, 이런 컵 같은 거 이쁜데? 음. 이런 컵 같은 거?
나폴레옹이다, 나폴레옹.
아니, 인테리어 할 수 있는 것들은 되게 많은 것 같아. 그릇도 이쁘고.
음.
아, 어떻게 물어봐야 돼? How, how much is it?
Royal Albert.
어, 역시 조지아어는 어렵습니다.
Это, это England, Royal Albert.
네.
어,
England.
Антика, 아, Royal Albert, Antica. Это стоит четыреста долларов.
Four,
four hundred долларов.
five, 어? Four hundred dollar?
Yeah, yeah, yeah. Это сусальное золото.
Four hundred.
Ага, ага.
Georgia, 라리, 라리?
No, no, доллар.
Dollar. What about this one?
S B one hundred lari.
One hundred 라리.
S, S, S. Lari, S.
Eighty, eighty, S, S one hundred,
eighty, S, uh-huh. S one hundred, S fifty, S. S.
seventy.
Uh-huh.
Glass?
Да, да, да.
어,
우리가 있을 때는 아닌가 봐.
어, 올라가자.
우리는 까르푸 가야 되겠다. 까르푸로 갑시다.
갑시다. 지금까지 약 삼십 분 정도 플리마켓을 구경했는데요. 어, 정말 많은 종류가 있지만 뭐랄까 뭘 사야 될지는 잘 모르겠는 그런 마켓? 어, 액세서리나 뭐 유리잔 이런 것도 많고 액자도 많고 그 뭐지? 이런 잔, 컵, 그릇 이런 거 수집하시면은 와서 구경하기에 좋을 것 같은데 어, 우리는 일단 장기 여행자이기 때문에 뭔가 저희가 살 수 있는 건 없어서 아쉬워요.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가 볼까요? 지금까지 플리마켓에 나와 있는 김남희 기자였습니다.
안녕.
안녕!
가자, 집으로.